조선 중기 충청도의 한 부잣집 여인 유씨. 남편 김서방은 남 부러울 것 없는 상인이자 자상한 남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씨 부인은 한양의 유명한 관상가를 찾아갔지요. 관상가는 남편의 얼굴을 보자마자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 사내는 단명할 팔자요. 마흔을 못 넘길 운명입니다.
절망한 유씨 부인은 손에 쥔 천냥을 내밀며 물었습니다.
그 운명을 고칠 수는 없습니까?
관상가는 잠시 침묵하더니 조용히 답했습니다.
사랑을 버리고 5번의 고통을 주시오.
그날 이후 유씨 부인은 남편의 재산을 잃게 하고 병을 앓게 했으며 사람들 앞에서 모욕을 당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가장 잔인한 결심을 내렸지요.
우리 이제 헤어져요. 아이들도 다시는 못 볼 겁니다.
모든 걸 잃은 남편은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의 끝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래. 죽으면 끝이다. 하지만 살면 혹시 모르지 않은가?
과연 그들은 단명한 운명을 바꿀 수 있었을까요? 이야기의 전말은 아래 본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